아, 오랜만에 자른다.
그러니까.
아빠는 이제 우리
안 들어갔는데?
올해까지만 자를까 싶은데.
그래? 안 돼. 아빠 안 하면 그리면 안 돼.
안 할 거야?
응.
멈추지 마! 더 세게! 더 빨리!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할 수 있어!
와, 바람 왜 이렇게 세?
아, 아, 이 정도면 되지 않아요?
오늘 바람 왜 이래? 아니.
에?
아니.
에?
던져버려, 던져버려. 나 날라갈까 이거 타고?
자, 됐어? 아, 아빠 보여줘. 오른쪽에 있어, 아빠.
이겼다!
<laughs>
야, 이게 뭐야?
너 맛있나 보다.
큰 거? 조금 큰 거 따줄게.
뭐 하는 거야?
하나, 둘, 셋!
그냥. 하면 뛰는 거다! 다리!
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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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잡을 수 있어. 응? 잡을 수 있어. 잡았어! 빨리 먹자, 우리.
칼!
칼 가져왔어.
해 뜨고 있어, 해.
어, 봐봐, 봐봐.
<laughs>
비늘이 완전 칼 같아. 초장이 있어? 먹을 수 있어, 이거 근데? 이거? 이거 그냥 생으로 먹어요?
응.
우와. 회로 먹지.
자, 혁오.
오, 맛있는데? 네.
어때?
맛있는데?
맛있어? 자, 조그만 거. 자, 조그만 거.
우리가 잡은 거야.
이거도 다 먹고 다 먹었어.
맛있지? 우리는 육 학년이 핫도그 다 먹었어. 스파게티도 나오고, 단백질도 나왔어. 피자 나왔어. 치킨도 나왔어. 치킨은 많이 나왔어. 닭강정, 새우튀김.
새우튀김은 몇 번?
우리 그거 알새우.
아, 우리 아, 근데 우리
알새우튀김 나왔는데 맛있어.
우리는 육